그럼 한국 축구요. 여기 감독님 좀 바꿔주세요.
그거는 내가 안다. 벤치.
Change the coach, please.
하라 그러는 대로 했는데 감독님이 라카룸에서 하는 말.
이게 팀이야.
야, 근데 왜 우리가 볼리비아한테 이겼을까?
형님, 우리 팀 전술 한번 써보십시오.
<laughs> 이 새끼. 이게 장난하나 이게.
형님, 형님도 모르시죠?
야, 이 새끼 전술도 모르는 선수가 어딨냐? 새끼야, 이씨. 야, 감독 늦게 오시냐?
야, 함스, 야, 써줘라. 앞에서.
아, 나 새끼. 나 이 새끼. 뭐? 라볼 그야잖냐? 사사인가?